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칠칠절, 초막절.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월절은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을 피한 날입니다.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인방과 문설주에 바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애굽 땅에 임하였을 때 Passover, 지나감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민족의 첫 태생이 생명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날이 무교절인데, 무교절은 어떠한 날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는 날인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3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 이같이 행하여 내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애굽 땅에 있었던 것을 평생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초실절은 언제인가 하면 무교절을 지내고 첫 안식 후 다음 날, 그날 이제 그 첫 열매를 수확하는 날입니다. 그날을 초실절이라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칠칠절은 9절을 보게 되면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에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그러니까 초실절로부터 몇 주요? 7주. 그럼 어떻게 돼요? 49가 되고, 그래서 오순절이 되므로 칠칠절, 그날이 오순절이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절기가 초막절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풀로 텐트를 지고 살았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시며 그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어주셨고, 반석에서 물을 내어주시고, 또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여 주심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이 굶주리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고 헐벗은 옷을 입지 아니하였습니다. 자, 이와 같은 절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전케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절기를 구약 백성들이 지켰던 그 형식과 방식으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와 같은 절기의 은혜가 다 완성되었음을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영광된 것인가를 이 아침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유월절날 어린 양의 피로 대속을 받았지요. 우리는 세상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속량과 대속의 은혜를 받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에서 벗어나게 되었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6절의 말씀 보게 되면 같이 읽습니다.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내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물을 드리고, 예수님께서 유월절 날 오후 3시에 운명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달리셨다가 오후 3시에 운명을 하셨단 말이에요. 지금 구약의 말씀대로 구약에 언제 유월절 제물을 잡으라고요? 해 질 때, 해 질 때 오후 3시 그때에 누가 돌아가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피로 우리가 속량을 받게 되었고, 그 다음에 무교절은 무엇을 기억하는 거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과 노예로 생활할 때에, 그래서 우리가 늘 구원의 감사의 찬양과 기도를 할 때에 사망 가운데 있었던 우리, 내가 죽어야 했던 그 자리, 그 자리에 누가 찾아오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심을 감사하며 기억하잖아요. 내가 사망 가운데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오셔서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 무교절을 지키는 이유가 우리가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을 때에 나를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초실절이 있죠. 무교절을 지키면서 첫 안식 후 다음 날, 그날을 초실절이라고 하는데, 그날이 바로 오늘의 주일이 됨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잖아요. 첫 열매가 됩니다. 칠칠절은 오순절이라 우리가 그 절기를 지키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땅에 제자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을 하시고 승천하시고 열흘 후에 이 땅에 성령을 보내주셔서 새로운 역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칠절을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을 보게 되니까 같이 읽습니다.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성전을 들어가는 데 있어서 성전을 들어가게 되면 유대인과 이방인이 있는 곳이 달라요. 달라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즉 오순절날 성전 시대가 막을 내리고 교회 시대가 열리게 되었어요. 이 땅에 교회가 언제부터 세워지게 되었다고요?
오순절날 이 땅에 교회 시대가 열림으로 인하여 그 교회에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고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죠? 예. 교회 시대가 열림으로 인하여 교회 안에는 차별이 없어요. 높고 낮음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다 함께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받게 되면 예수 안에서는 차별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있을 때라고요? 광야에 있을 때. 광야라는 것은 고난과 환난과 어려움이 있는 곳이잖아요. 그런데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함으로 인하여 이 백성들이 모든 것을 다 이기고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고 배 고프지 아니하고 헐벗고 굶주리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함을 받은 자들에게 약속하시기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고난당하시고 환난당하시고 핍박당하신 모든 것을 다 이기신 능력을 우리에게 줌으로 인하여 우리가 모든 환난과 고난을 다 이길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함께 해 주신다라는 것은 그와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절기를 16절 같이 봅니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즉 하나님께서 지금 택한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그 은혜를 받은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옴으로 인하여 누가 기뻐하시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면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베풀어 주었는데 이 은혜를 받은 자가 감사하며 찬양하는 자리로 나오게 돼요.
그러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즐거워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때의 기쁨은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기쁨이에요. 하나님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를 드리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면 마음이 평안해지고 기쁜 거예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의 은혜가 임함으로 인하여 누리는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3장 20절을 가게 되면 이와 같은 은혜를 어디를 통하여 주시기로 약속하셨는지 살펴보아야 됩니다. 이와 같은 절기를 각 성에서 지키라고요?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장소에서 주시겠다고요? 후자가 되지요. 자, 그래서 에베소서 3장 20절 시작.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구약의 절기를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 안에서 풍성하게 해 주시기로 약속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얻기 위해서는 예수 안에서 교회에 와서 구하셔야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복 주시는 방식을 아시는 분들은 교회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고 예수님을 붙잡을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은 믿음 지키셔서 구약의 그 풍성한 은혜를 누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는 더 큰 은혜를 받고 있는데 말씀을 더 잘 지키셔서 더 큰 은혜 받으시고 모든 환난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아요. 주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해 주시기 때문에 그러하다는 겁니다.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음을 믿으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